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내일 맑은 하늘 보기 어렵겠습니다. 하늘빛이 흐린 가운데 차츰 비가 오겠는데요. 제주 산간에는 80mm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20에서 60mm, 그 밖에 남부지방에는 10에서 40mm, 충청과 강원 영서 남부, 영동지방에는 5에서 20mm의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기온이 낮은 강원 북부 산간에는 1에서 5cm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은 남서쪽에서 비구름이 유입되면서 새벽에 호남 서해안부터 비를 뿌리겠는데요. 낮에는 충청 이남 지방에, 밤에는 수도권을 제외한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산간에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려 쌓이겠고요. 이 비나 눈은 화요일인 모레 낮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평년 기온은 크게 웃돌겠습니다. 서울의 기온이 7도를 비롯해 강릉은 9도, 대구 9도, 부산은 11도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 중부지방은 오늘과 비슷하겠지만 남부지방 오늘보다 2도에서 4도가량 낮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 한낮 기온이 12도, 대구 13도, 부산은 17도가 예상됩니다. 모레 비나 눈이 그친 뒤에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전국 곳곳에 또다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